제이의 오만 쇼크였던 월드컵 삼 차 예선 오만과의 홈 경기는 최악의 경기였다. 이 오만 쇼크가 일어난 원인을 선수들의 컨디션과 정신력, 잔디 상태, 그리고 전략 없는 전술이 있지만 가장 큰 원인은 생각 없는 홍명보, 홍통수의 축구 때문이다. 대표팀 명단을 보면 진짜 아무 생각 없이 선수를 뽑는 듯하다. 그냥 해외에서 뛰고 있으니깐, 그냥 요즘 폼이 좋으니깐, K리그에서 잘하고 있으니깐 차출하는 것 같다. 다른 건 볼 필요도 없고 축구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되는 이 선, 삼 선의 선수 분배로 보면 홍명보의 축구에 대한 생각이 얼마나 떨어지는지 엿볼 수 있다. 현재 축협 국대 선발 명단을 보면 이렇다. 무려 이 선 차원만 여덟 명이다. 아니 배준호를 넣으면 아홉 명이다. 배준호를 왜 포워드로 배치했는지 알 수가 없다. 그러나 삼 선은 네 명. 황인범은 부상 이슈가 있었지만 소집했고 박용우, 원두재, 백승호 고작 네 명이다. 그중 한 명은 부상, 박용우는 늘 욕먹는데 왜 소집하는지 혼자 욕먹기 싫어서 그런 건지. 이 선에 아홉 명을 다 쓸 건가? 아니잖아. 손흥민, 이재성, 이강인, 황희찬 주전이고 백업은 배준호, 양현준, 양민혁, 엄지성. 여기서 한 명 더 빼도 상관없다. 그리고 일 선 중 주민규, 오세훈 중 오세훈만 소집해야 하고 오영유 소집하면 된다. 손흥민, 이재성, 이강인이 포워드 할 수 있다. 이렇게 일 선 이 명, 이 선 칠, 팔 명, 현재 국대를 보면 열두 명, 그럼 두세 명 정도 여유가 생긴다. 그럼 이 여유 인원을 수미나 중미로 채우면 된다. 수미나 중미를 잘 할 수 있는 선수를 소집하기에 자원이 부족하면 발굴하거나 다른 포지션 선수를 훈련시켜야지 없다고 늘 소집했던 선수를 소집하는 건 진짜 생각이 없는 짓이다. 부상인데 소집, 욕먹는데 소집, 이게 홍축구의 핵심인가? 가장 많이 뛰고 체력이 많이 소모되는 포지션인데 고작 네 명을 뽑다니. 오만과의 경기에서 백승호 부상으로 교체됐는데 원두재를 교체해야지 이강인을 넣는 것은 아니다. 원래 황인범 자리라고 해도 이강인이 수비를 할 필요가 있나, 오만하고 경기하는데. 그만큼 중미 수미 자원이 없다는 이야기잖아. 결국 이강인도 수비하다 부상당한 거고 맨유랑 이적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부상에 요즘 주전으로도 못 나오는데 어쩔 티비? 전체적인 축구의 디자인이 없으면 그냥 감독직 내려놓고 이 나라를 위해 다른 봉사나 다니세요. 제발.